고소영은 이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오빠 생일 케이크 만드는 윤설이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에는 앞치마를 두른 채 직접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장동건, 고소영 부부의 둘째 딸 윤설 양이 담겼다. 올해 아홉 살인 윤설 양은 네 살 터울 오빠를 위해 고사리 손으로 정성껏 케이크를 만들어 보는 이들을 흐뭇하게 했다. 또 고소영은 캐릭터가 그려진 케이크를 자랑하며 뿌듯한 듯 엄마 미소를 숨기지 못해 눈길을 붙잡았다. 앞서 고소영은 지난 칠월 에스엔에스에 딸과 찍은 사진을 공개해 큰 관심을 모았다. 윤설 양은 고소영과 똑 닮은 화려한 비주얼을 드러내 주목받기도 했다. 해당 사진이 공개되자 누리꾼들은 고소영 인스타그램에 어머 야무져라, 옆모습만 봐도 미모가 미쳤다. 저보다 솜씨가 좋네요. 마음씨가 너무 예뻐요. 옆모습이 고소영이랑 똑같다. 콧대 봐 너무 예쁘네요. 얼굴도 예쁜데 오빠 생각하는 마음이 더 예쁘네요. 등 반응을 보였다. 한편 고소영은 지난 이천십 년 장동건과 결혼했다. 이들 부부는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다. 고소영은 에스엔에스의 남편, 가족과 함께하는 일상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 활발히 소통 중이다.